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라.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크시도소이다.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다 하도다. 아멘. 오늘은 우리가 예레미야 애가를 가지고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절망과 소망의 차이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십니까? 사전적인 정의로 절망을 얘기하다 보면은 절망은 모든 희망을 잃고 어떤 일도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상태를 의미합니다. 나아질 가능성이 없다고 믿으며 무기력감과 깊은 슬픔을 동반합니다. 여기에 핵심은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가 전혀 없는 거예요. 노력해도 소용없다고 하는 믿음. 여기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믿음이라고 했죠. 내가 무엇을 믿냐면 희망이 없다고 믿어버리는 것이 절망이에요. 현재의 고통이나 어려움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소망은 어떤 일을 이루거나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또는 앞으로 잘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믿는 거예요. 둘 다 이 사전적인 정의에 무엇이 포함되어 있냐면 믿음이란 단어가 포함해 있어요. 절망에 빠진 사람은 나아질 가능성이 없다고 믿고 슬픔에 빠지고, 소망에 있는 사람은 잘 될 수 있다는 믿음 안에 있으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해결책을 찾게 돼요. 또 소망은 내가 나아갈 동기를 부여하게 됩니다. 소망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강력한 동기를 제공하는 거예요. 또 이런 소망 가운데 있는 사람의 정서를 분석해 봤더니 심리적으로 이 사람들의 정서는 감사, 평온, 기쁨, 이것이 자신의 정신건강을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절망과 소망의 사전적 정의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절망은 소망이 없음을 믿는 거고 소망은 소망이 있음을 믿는다고 했잖아요. 우리의 소망은 살아계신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예수님이란 분이 살아계세요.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 성경의 가장 첫 절이 되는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이 말씀에 눈이 열려야지 돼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이 말씀을 외우고 읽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겪어요. 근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그 말씀이 열리지 않는다면 끊임없이 인간적인 방법을 찾아서 헤매기 시작합니다. 내가 하나님 아래 놓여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게 돼요. 교회를 다니는 이 사람들 중에서도 절망에 빠져 있는 사람이 있어요. 예레미야 애가의 삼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하는 자는 나로다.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이스라엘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안 하다가 완전히 망해버립니다. 이를 두고 알아야 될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평안하다고 했을 때 순종하는 예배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매를 맞고 돌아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영원한 구원, 천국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 천국에 넉넉하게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때론 이런 기도를 하죠. 하나님, 저 돈을 많이 벌게 해주세요. 로또도 당첨되게 해주세요. 근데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알아요. 제가 이렇게 비유를 들은 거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거를 허락하지 않는다는 것은 여러분을 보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무엇을 구할 때 여러분에게 해가 되는 것은 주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거를 매달리잖아요. 훈련을 시켜요. 그거를 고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고난을 통하여 건져내는 작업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현재 내가 그 고난을 겪고 있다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까? 오늘 주님 앞으로 무릎 꿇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항복하시기 바랍니다. 이 예레미야와 예레미야 애가는 믿는 자들을 향해서 쓴 성경입니다. 특히 예레미야는 너무나 뛰어난 선지자였어요. 근데 예레미야조차 하나님의 경고한 것이 눈앞으로 다 보여주고 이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일이 현실로 펼쳐지자 이런 다양한 어떤 복잡한 심정의 기도가 나와요. 원망도 나옵니다. 심지어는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구 절을 보세요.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라고 얘기하는데 나는 내 인생에 이런 쓴맛을 기억한다, 이런 의미예요. 근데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쓰임을 받던 자였거든요. 쓰임을 받았는데 예레미야는 무슨 기억을 하는지 알아요? 하나님 앞에서 고통스럽고 고난당했고 하나님 일을 하다가 웅덩이에 들어가고 예레미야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난 이거를 기억한다. 기억의 영역이라는 것이 참 독특하고 위험한 게 뭐냐면 내가 지금까지 이 신앙생활을 고생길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나 고생했잖아 하나님. 나 고생했는데 이게 또 웬 고생이야. 이 당시 나라 어떻게 된지 알아요? 아이를 잡아먹어요. 막 불이 나고 비명과 곡하는 소리야 옷을 찢고 배고프고 자식을 잡아먹고 불타고 이런 현실을 눈으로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 예레미야가 내 인생이 고통스러웠다. 인생은 비극이더라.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믿는 자에게도 이런 절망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절망의 뿌리를 들어가면 죄가 있었던 거예요. 예레미야에 펼쳐진 이스라엘이라는 그 나라의 상황이 왜 처참하게 됐습니까? 죄 때문입니다. 근데 이들은 자기가 죄 아래에 있다는 걸 몰랐어요. 왜냐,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예배했던 자들이었거든요. 안전하다고 생각했었어요. 왜 예배를 드렸던 이들은 왜 이렇게 망했습니까? 자기가 잘한다고 믿었던 거예요. 근데 그것은 일부는 순종하고 일부는 순종하지 않았던 신앙적인 타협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배는 하면서 자신의 육적인 욕망에 끊임없이 무언가를 남겨놓기도 했었어요.
끊임없이 나의 욕망을 찾아 헤매기도 했었습니다. 내가 알면서도 안 하는 게 있거든요. 그거 무시하면 안 돼요. 멈춰야 돼요. 왜냐, 나중에 알면서도 계속하는 그 행동이 내 양심을 화인맞게 만들어요. 더는 죄가 죄라고 보지 않게 만들어요. 내가 알면서도 뭔가 불안한 게 있으면 당장 멈춰야 됩니다. 막대한 손해를 본다 하더라도 멈춰야지 돼요. 왜냐? 목숨에 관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의 절망의 이유는 죄 때문입니다. 그리고 죄는 사망을 불러일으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육 절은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로마서 칠 장 오 절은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교회의 절망의 역사는 인간의 한계, 이 죄를 이길 수 없었다는 겁니다. 죄와 죽음의 문제를 이길 수 없었다는 거예요. 또 교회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가장 최고의 절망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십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도 그 관계의 끊어짐을 모르고 사는 성도들도 있어요. 이것이 심판이에요. 이것이 진짜 절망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절망이 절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것을 우리는 절망이라고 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해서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이 겪었던 가장 큰 절망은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 나왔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이 겪었던 절망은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그거로 인하여 죽음을 당하게 된다는 모든 형벌을 대신 지셨을 때 하나님과의 단절이 가장 예수님의 고통이었었어요. 이 땅의 절망은 여러분이 잠깐 돈이었고 과거에 뭔가 문제가 있고 직장 생활에 문제가 있고 상사의 불안함, 이것이 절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이 절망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가족이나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절망처럼 큰일 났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근데 묻습니다. 당신의 그 주위에 있는 자들이 오늘 죽으면 천국 갈 것 같습니까? 지옥 갈 것 같습니까? 거기서 절망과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셔야 됩니다. 사람은 다 죽습니다. 천국은 있고 지옥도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의 예표예요. 여기는 불타고 자식들을 잡아먹고 하겠지만 예수님이 오시는 우리의 삶이 끝나는 그때의 이 둘째 사망은 이 정도의 급이 아니에요. 영원한 불못에 처해지게 되며 여러분의 죄악대로 여러분이 심판받게 됩니다. 영원한 절망이에요. 영원한 단절입니다. 이것이 교회에서 말하는 절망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 절망 앞에서 어떠한 특권과 권세를 누리고 있는 자입니까? 그 재앙과 심판을 피하는 권세와 능력을 가진 자예요.
본문에 보면 소망을 발견하게 돼요. 그 소망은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이에요. 구원이 있고 천국이 있고 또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살릴 거란 약속. 때로는 이 세상을 살면서 내가 이 세상 것에 절망을 느끼기도 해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그것이 절망이 아니라 이 땅에 지옥이 있다는 것이 절망이며 내가 이 땅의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은 나는 천국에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가요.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던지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에 눈물이 있습니까? 신앙생활하면서 이게 없다면 오늘이란 시간에 무릎 꿇고 기도해야지 돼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돌아가셨다는 이것이, 그 형벌이, 그 심판이, 나로 인한 이 죄에 대한 형벌, 그 심판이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십자가의 진리 앞에 내가 어떻게 반응이 보이고 있는지를 살펴보시기 바라요. 여러분, 인간은 다 죄인이에요. 이건 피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에는 형벌이 있어요. 인간의 숨어있는 그 본성과 더러움과 문란함과 부도덕과 이런 거짓과 미움과 살인과 이런 것들은 너무나 더러운 죄들이에요. 근데 그 앞에 지옥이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오셨어요. 지난주에 큰 뜻에 대해서 우리가 설교를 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큰 뜻은 바로 이러한 나를 도와주고 살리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리고 대신 벌을 당했습니다. 나의 지난 삶에 거짓된 거, 거짓된 욕망, 현재도 짓고 있는 나의 이 추함들, 이거를 단 한 번의 제사로 가지고 돌아가신 거예요. 그 십자가를 생각했을 때 마음 상태가 어떻습니까? 이런 십자가에 무릎 꿇는 겸손함과 경배와 찬양이 없다면 여러분 비상등이 켜진 겁니다. 점검해 봐야 돼요. 천국 간다는 게 막연한 기대처럼 그냥 교회 다니면 천국 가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닙니다. 거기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있었어요. 우리는 죄가 있어요. 벌받을 존재예요. 그게 절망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됐어요. 이게 절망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소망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소망 가운데 거하시게 창조했어요. 우리를 소망 가운데, 희망 가운데 살도록 우리를 지으셨어요. 그리고 그 창조의 형상대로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그 벌을 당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이 절망 가운데 참 절망과 참 소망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 모든 걸 깨닫고 오늘 본문처럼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라. 이 말씀의 구절을 지금 이 땅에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영원한 구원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 땅이 나를 속이고 때로는 인간관계가 나를 힘들게 만들고 또 과거의 상처가 나를 붙들어 매겠지만 우리는 과거의 상처를 기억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을 기억하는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고통이었습니까? 예수님의 나를 대신해서 돌아가셨는데 지난 신앙생활이 고통입니까? 이 기억 어디서 시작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그 십자가의 기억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부활과 영원한 약속에서 시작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지금 눈앞에 펼쳐지는 현실에 절망 가운데 지금 빠져서 절망인 줄 알았지만 그 안에 소망의 기억을 끄집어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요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이는 모든 절망을 이겨버린 승리를 선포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팔 절입니다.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히브리서 십 장을 펼쳐보시기 바래요. 삼 절 보시겠습니다. 기억에 대해서 나와요. 우리가 드렸던 그 제사들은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동물의 제사가 이 죄를 없이 하지 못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또 십일 절도 보시겠습니다. 이 죄를 없게 하지 못한다고 나와 있어요. 근데 정말 감동적인 게 십칠 절, 그들의 죄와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선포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기억은 여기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거 되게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 이 땅의 것에 묶여가지고 자꾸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사람이 있어요. 절망에 빠진 사람들의 특징이 어떤 건지 압니까? 과거에 빠져 있어요. 근데 우리의 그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다시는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우리는 거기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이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이 절부터도 나옵니다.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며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는 여기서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여기서 시작이 돼야 돼요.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스라엘은 이런 절망 가운데 빠져서 고난이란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성경은 그 고난이란 시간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나니, 이 환난이 고난이에요. 이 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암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다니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소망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까? 이 절망은 이 땅에 끝이 온다는 것이며 지옥이 있다는 것이며 죄에는 형벌이 있다는 것입니다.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 모든 절망을 끊어버리고 소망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나아갈 곳은 그 복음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사십 절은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 돌아가자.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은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소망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는 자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께 무릎 꿇어요. 제가 부사역자로 있었을 때 어떤 청년이 밤에 다급하게 연락이 왔었어요. 어떤 사업에 있어서 문제가 생겨서 그 돈이 펑크가 난 거예요. 그 돈의 액수는 컸습니다. 당장 그 문제를 해결했어야 됐어요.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그 청년이 회사에서 당장 위험해지고 심지어는 신고까지도 당할 수 있는 상황이었었어요. 근데 이 청년이 그 상황에서 했던 선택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신의 이런 문제를 숨김없이 기도하는 사람들한테 처음에 나누더라고요. 자존심 이런 거 다 내려놨어요. 다 솔직히 얘기했어요. 자존심 체면이 성경에서 얼마나 이 사람들을 멸망으로 이끌었는지 아십니까? 본디오 빌라도와 시드기야 왕과 사울왕이 대표적인 경우죠. 근데 이 청년이 다 내려놨어요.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한테 연락을 했어요. 저한테도 연락을 했어요. 그들이 모여서 기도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사역 중에 일정을 끝나고 급히 교회를 찾아갔어요. 밤이었습니다. 그 청년들이 모여 있더라고요. 그때 제가 교회 문을 열고 봤던 그 기억은 그곳에 빛이 마치 스포트라이트라고 하는 핀 조명을 거기에 때렸듯이 그곳에 조명만 따로 쳤는지 알았었어요. 그리고 그쪽으로 다가갔어요. 같이 겸손히 기도를 했습니다. 이 문제가 그 주에 해결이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는 어려운 일을 안 겪을 수가 없고 여기 있는 우리 아버지마음교회 성도도 문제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 있는 누구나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만의 방법을 쓸 때가 있어요. 회피를 할 수도 있고 도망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세상적인 힘에 기댈 수도 있어요. 또 세상적으로 말하는, 심리적으로 말하는 이 절망의 그 뜻처럼 내가 아예 자포자기해버릴 수도 있어요.
그냥 다 될 대로 되나 보다. 저는 그때 그 청년들이 모여서 기도했던 그 빛의 자리를 기억합니다. 예수께 소망을 두는 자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께 나와 무릎을 꿇습니다. 나중에 이 예레미야 애가는 오 장에 보면 예레미야가 기도를 올립니다. 이 절망의 상황에서 예레미야가 해결하는 것은 소망 어린 기도였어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지금 여러분 삶에 문제가 있습니까? 당장 새벽 예배 스타트하세요. 여러분 삶에 문제가 있습니까? 금식기도 들어가세요. 여러분 삶에 문제가 있습니까? 예수님께 걸어보세요. 그것이 당신이 예수님을 살아계셨다는 믿음의 증거가 될 거예요. 정말 그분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고 나를 대신해서 죽기까지 사랑하사 이 땅에 오신 분이라면 거기가 답이란 거를 당연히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의 행동과 도피와 회피를 오늘 당장 멈추시기 바랍니다. 무릎 꿇어야 돼요. 우선순위를 바꿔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넘어 최고로 나를 주님께 드려보세요. 내가 아는 하나님, 이 성경에 나온 하나님은 정말 소망의 하나님이시더라고요. 절망은 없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소망뿐이 있습니다. 그 소망의 증거가 십자가예요. 여러분, 성령 받기를 지금 권면합니다. 성령을 받으면 이 십자가 앞에서 떨려요. 성령을 받으면 내가 어떤 일이 있을 때 회피하는 게 아니라 무릎 꿇고 애곡하고 통곡하고 애통하며 회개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다시 오신대요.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신 본 그대로 오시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재림의 보편성을 의미합니다. 모든 자들에게 일어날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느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암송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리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과 긍휼하심, 불쌍히 여기심이 영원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않는다. 잠시 잠깐의 고난이 있겠지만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선하심이 아침마다 새롭다. 아침마다 새롭다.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여기 성실하심은 주의 열심을 의미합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 지금도 쉬지 않고 내 곁에서 함께 하시는 주의 열심, 그 성실을 바라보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과거의 상처를 바라보지 않고 현재 여러분의 물질적인 재정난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려 먼저 감사하며 주님께 도움을 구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소망이시며 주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주님은 아침마다 새롭고 새롭게 쉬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와 함께 계시며 주님 앞에 나온 자를 돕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예수님이 살아계십니다. 이 땅에는 절망이 우리를 위협할 때가 있습니다. 갖고 있는 물질적인 것으로, 과거의 상처로, 인간관계로, 직장의 여러 가지 문제로, 어떤 외로움으로, 이 절망으로 우리를 속일 때가 있어요. 또 우리 눈으로 봤을 때는 이 절망의 상태가 지금 눈앞에서 사실처럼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절망의 상태가 오래도록 지속될 것 같아서 내가 그거를 더욱 믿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거 아닙니다. 소망은 소망 대신 그 미래의 약속을 믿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 눈을 소망을 향하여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지난 삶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침마다 새롭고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기다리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인내하심이 나를 향하여 오늘까지 주의 긍휼하심이 여기까지 이끌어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향하여 오래 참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오늘 당신이 행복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당신이 웃기를 바래요. 근데 그 비결이 주 앞에 오는 자예요. 주 안에 있는 자예요. 주께 소망을 두는 자입니다. 지금 아버지마음교회 성도뿐만이 아니라 이 유튜브를 드리는 모든 성도 여러분, 주께 소망을 두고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멈추고 도망가는 걸 멈추고 오늘 무릎 꿇고 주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 주 앞에 날마다 나오기 바랍니다. 잊지를 못합니다. 그 청년들의 그 지난 세월 모여서 기도했던 그 눈물의 기도를 잊지를 못해요. 저는 기도를 했어요. 이 청년들이 지금의 신앙의 겸손함을 주님 오실 때까지 유지하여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으나 그 어려움 속에서 저 신앙을 잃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나의 진리며 힘이며 위기에서 피어날 나의 방패며 보호자 되신다는 것을 그들이 평생토록 잃지 않게 해주세요. 그들이 이 땅을 살면서 수많은 일이 있겠으나 피하기보다 주 앞에 무릎 꿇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맞서 나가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말씀으로 맞서 나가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성령 안의 소망으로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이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기를 바래요. 주의 신실하심과 그 긍휼하심을 여러분 삶에서 떠올려 보세요.
현재의 물질적인 문제나 현재 겪고 있는 회사나 직장의 문제로 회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자포자기하고 싶고 오늘이나 내일이나 똑같이 절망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는 자가 있습니까? 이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절망의 그 정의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영원한 약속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오늘뿐만이 아니라 지난 여러분 모든 삶 속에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그 기억이 회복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소리내서 보면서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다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기다림이 기다림이 좋도다. 아침마다 새롭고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아침마다 새로웠던 예수님의 기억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